스코어 0대2, 2대 0으로 일단 동래구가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자, 과연 와일드카드 어떤 팀이 가장 유리하냐.
네.
원래대로 한다면 이제 남자 복식, 여자 복식 40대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50대 혼합 복식이 금정구가 강하다 해서 금정구가 먼저 신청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금정구, 일단 동래구의 50대 혼합 복식 선수들 배홍점, 정만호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배홍점 정만우 선수는요, 리시브와 드롭샷이 주특기고요. 올해 부산시 춘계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금정구의 서민숙, 전영섭 선수입니다.
네, 서민숙 전영섭 선수는요, 헤어핀과 서비스가 주특기고요.
네.
올해 금정구 춘계대회에서 혼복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자, 심판은 서원주 심판이 수고를 해주시고요. 자, 금정구 서민숙의 서비스. 자, 포핸드로 바로 밀어넣었어요.
그렇죠. 잘 넘겼고요.
아웃입니다. 13대 13 동점을 만드는 금정구.
무리하게 여자 선수가 무리하게 상대방 여자 선수에게 볼 처리를 하려고 대각으로 스트로크를 하는 거는 좀 무리하거든요.
네.
그냥 안전하게 남자 선수 쪽으로 공을 보내놓고 앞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 예. 아, 예.
역시 드라이브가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예. 전영섭의 드라이브 아주 일품입니다.
네.
보시죠.
서민숙 선수도 네트 앞에서 볼을 잘 잡아줬죠. 네.
자, 14대 13.
점수로 봐서는 정말 알 수 없는 경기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잘 밀어넣습니다. 푸시 공격 성공. 14대 14. 사실 어렵게 점수 얻고 저렇게 점수를 내주면 좀 기운이 빠지죠.
네, 그렇습니다.
14대 14 동점이 됐습니다. 동래구 서비스.
그렇죠. <laughs>
오, 이번에 행운. 15대 14.
네, 맞습니다. 빈 곳을 아주 잘 봤죠.
자, 또다시 리드를 잡는 동래구인데요.
혼합복식은 랠리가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초구 미스를 아주 줄여가지고 최대한 집중해서 볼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방금도 아웃이 났죠.
아웃입니다. 네, 15대 15. 인입니다. 서비스.
아웃이군요. 센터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센터라인에 벗어났어요.
네네.
예. 16대 15.
자, 서비스 폴트가 선언이 됐거든요.
자, 지금 서비스 <laughs> 조금 김새는 점수가 양쪽에서 한 점씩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서비스를 조금 신중하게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양팀 모두.
자, 16대 16. 지금 가장 좀 긴장해야 되고 집중해야 될 시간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전영섭의 범실.
자, 이렇게 양팀 모두가 가장 쉬운 볼을 미스를 하고 있죠. 자, 이런 볼일수록 더 집중력을 하고 볼을 끝까지 바라보고 이렇게 볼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매싱,
그렇죠. 앞으로 붙으면서 공격.
포핸드, 드라이브, 백핸드, 드라이브, 포핸드, 스매싱!
그렇죠. 아!
아, 포핸드 스매싱!
네, 아주 좋은 랠리였는데 마무리가 너무 아쉽습니다.
아, 예. 자, 17대 17.
동래구 선수들.
자, 승기를 잡는다는 거는 힘들 것 같고요. 과연 25점에 먼저 안착하느냐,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네, 그렇습니다.
자, 클리어, 스매싱, 백핸드로 잘 받았고요.
그렇죠.
하하, 전영섭 평소답지 않은 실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코트 중간에서의 볼 처리에서 미스가 양팀 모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해서 집중력 가지고 스트로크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18대 17 한 점의 리드, 드랍 샷.
아, 역시.
아, 이번에도 예.
네, 또 똑같은 걸로 네, 실수를 하고 있지요.
자, 이게 한 번 실수를 한 다음에 이제 머릿속에 들어와 있으면 그 다음에 같은 코스에 공이 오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볼 처리하기가.
네, 맞습니다. 네, 이 한 번의 미스가 심리적으로 큰 변화를 가져오게 하거든요.
예. 예, 이번에는 떨어뜨려 놓는다는 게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네.
점수 2점 리드, 19대 17. 백핸드.
아, 역시나.
아.
역시나 또 코트 중앙에서 또 범실이 나오죠.
네네. 자, 점수 18대 19, 한 점 차.
자, 이렇게 코트 중앙에서의 범실이 자주 나올 때는요, 라켓 헤드를 네트 방향으로 좀 더 깊숙이 밀어 넣어줘야 됩니다.
예.
탁 중간에 끊어서 치지 말고요. 깊숙이 끝까지 앞으로 전진해줘야 됩니다.
아하. 자, 이번에는 약간 깊숙이 밀어 넣었어요.
네.
정만호 선수. 자, 20대 18, 20점에 먼저 안착하는 동래구 선수들입니다.
네, 동래구 선수도 이 점수를 잘 유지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예. 여기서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은 오늘 이 준결승전 동래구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21대 18이 됩니다. 보시죠. 자, 클리어가 또 행운이 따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 안에 딱 걸쳤어요.
다소 짧은 언더였는데, 네, 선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21대 18. 스매싱, 백핸드. 자, 포핸드 공격 성공. 19대 21. 서비스. 자, 길게 스매싱.
잘 넘겼는데요.
오, 클리어 좋아요. 아직까지 랠리 안 끝났습니다. 스매싱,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로 드랍 샷, 백핸드, 푸시, 백핸드. 자, 백핸드 다시.
네. <laughs>
아, 묘기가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묘기가. 예.
양팀 선수들 끝까지 볼을 보고요. 처리를 하는데, 네, 마무리는 금정구의 서민숙 선수가 마무리를 하네요.
자, 서민숙의 큰 키가 유난히 돋보인 마지막 회심의 일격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21대 20, 20대 21, 턱밑까지 쫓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양팀 모두 지금부터 집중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예. 잘 올렸고요.
그렇죠. 잘 막았고요.
드랍 샷 어렵게. 자, 드랍 샷 핀 아웃입니다. 22대 20.
자, 중간 볼을 무조건 빠르게만 처리하려고 하지 말고요. 한 템포 늦춰서 볼을 깊숙하게 이렇게 처리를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예. 자, 평소 같으면 조금 여유를 가지고 했을 텐데 전체를 읽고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점수판 하나하나 넘어갈 때마다 뭐 선수들 스트레스와 긴장은 뭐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긴장이 되다 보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선수들끼리, 파트너끼리 이래 약속된 경기 운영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예.
대화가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인입니다. 자, 21대 20. 자, 이제 뭐 완벽하게 이긴다는 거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인입니다. 자, 과연 오늘 행운의 여신 양 팀 중에 어떤 팀에게 미소를 보낼지요. 자, 22대 21, 21대 22.
아이고.
아!
네, 어이없는 범실을.
동점. 자, 22대 22 동점. 정말
<laughs>
보시죠. 아, 이번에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는 선수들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어이없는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 플레이 하나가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만호 선수. 네. 네, 그렇습니다.
자, 22대 22 동점. 금정구의 서비스 길게 올라갔고요. 자, 또 길게 좋습니다. 스매시 공격 성공!
네.
금정구 역전 성공!
역전 성공인가요?
23대 22.
아, 앞전 랠리에서 정만호 선수의 어이없는 실책이 네, 역전을 허용하고 맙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전영섭이 마지막에 기운을 한번 더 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서민숙 오늘 네트 플레이가 좋습니다. 길게 짧게 아웃입니다.
아하!
23대 23 또다시 동점.
네, 그렇습니다. 서민숙 선수 아주 코스가 좋았거든요.
예.
살짝 떨어뜨렸는데 이게 사이드라인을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예. 아, 위원님도 아 하면서 <laughs> 예.
아, 예. <laughs> 너무 좋은 코스였거든요. <laughs>
자, 23대 23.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웃
자, 이런 경우에는요, 선심이
선언을 했죠.
아웃을 선언을 하면 주심이 correction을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나 지금 주심은
아웃을 선언했나요?
자, 주심이 아웃을 선언을 했습니다. 자, 23대 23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23대 23. 이제는 정말 갈 데가 없습니다. 여기서 한 점을 더 내는 팀은 정말 정말 유리한 상황을 맞게 되는데요. 자, 동래구의 서비스.
자, 안전한 스트로크를 해줘야 되겠죠?
스매싱. 자, 길게. 자, 드랍 샷.
아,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금정구 마지막 스트로크 하나가 참 아쉽네요.
네.
24대 23. 세트 포인트. 자, 이제 한 점이면 동래구가 오늘 뭐 50대 혼합 복식도 승리를 가져가지만 양팀 간의 양 구간의 대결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인이에요.
자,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 보시죠. 완벽하게 틀어넣는데 자, 선 안쪽을 걸쳤습니다.
그렇죠. 네, 못 쫓아갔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듀스가 아니고요.
네.
한 점을 먼저 내는 쪽이 그냥 이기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한 점입니다. 자, 더 갈 곳이 없습니다. 한 점입니다. 자, 한 점. 야, 양팀 선수들. 자, 이거 한 점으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고 또 다른 경기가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긴장이 많이 되겠죠, 선수들.
전영섭의 서비스. 서비스 올라갔습니다. 자, 길게 백핸드 푸시, 이게 아웃이 되고 맙니다. 금정구 마지막까지 투혼을 불사르면서 자, 구군 최강전 준결승 세 번째 경기 50대 혼합복식 금정구가 승리를 단 한 점 차이로 차지하면서 경기를 이어갑니다.